오늘 오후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나의 주님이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나의 주님이라는 것은 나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예수님 다 믿으시죠? 예, 우리 남부교회 모든 믿음의 성도님들은 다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예수님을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고 성도가 되었던 그 순간부터 여러분들에게는 주인이 한 분 계십니다. 누구입니까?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예수님을 향하여서 주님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주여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것은 예수님이 나의 주인입니다 하는 고백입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을 보면은 이 표현이 아주 자주 쓰여집니다. 히브리어로 보면은 아도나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주인이지요. 하나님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시편 16편 2절에 보십시오. 뭐라고 표현되어 있습니까? 주님은 나의 주님이시니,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자기 주인으로 고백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러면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면에 있어서 주인이 되시는지 세 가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나의 주님이신 하나님은 행복의 주인이십니다. 여러분, 2절 말씀 우리가 한 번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이 2절 말씀 가운데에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시인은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시 이야기하면은 하나님께서 복의 출발점입니다. 하나님은 복의 근원이십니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습니다. RSV 성경을 보니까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나의 주님이신 아도나이, 당신을 떠나서 내게 행복이 없습니다. 여기서 복을 행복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떠나서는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이야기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행복의 주인이시다는 것을 확인해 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한 가지 확인할 것이 있습니다. 당신을 떠나서는 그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는 행복을 누릴 수 없다는 것이지요. 행복이라는 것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성의 문제입니다.
아무리 하나님께서 행복의 주인이시라고 하지만은 우리가 그 하나님 안에 거하지 않으면은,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지 아니하면은 우리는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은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할 때에, 하나님 안에 붙어 있을 때에 우리는 행복의 주인이신 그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그 행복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관계성입니다. 하나님 말씀 안에 살고 있을 때에 참된 행복을 우리는 누릴 수 있습니다. 말씀 안에서 행복을 누리고 있는 우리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무엇이라고 말씀하겠습니까? 여러분 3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3절입니다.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들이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도다. 하나님의 정감 있는 표현입니다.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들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나의 모든 즐거움은 성도들에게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안에 있을 때에 이것을 인칭 대명사를 사용해서 다시 한번 표현해 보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대는 나의 존귀한 자요. 나의 모든 즐거움은 그대에게 있어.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행복합니까? 그대는 나의 존귀한 자요. 잘 따라 하셔야 됩니다. 옆에 계시는 분한테 한번 해보십시오. 보시면서 그대는 나의 존귀한 자요. 한 번 더 합시다. 다른 걸로 한 번 더 합시다. 다른 걸로. 나의 모든 즐거움은 그대에게 있어. 여러분, 옆에 있는 사람이 그렇게 이야기해줘도 얼마나 행복하고 즐겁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바라보시면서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그대는 나의 존귀한 자요. 나의 모든 즐거움은 그대들에게 있어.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이러한 행복한 말을 들었으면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그냥 무뚝뚝하게 가만히 있겠습니까? 저는 이렇게 대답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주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하나님은 바로 나의 행복의 출발점입니다. 그렇게 고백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님들, 다시 한번 기억합시다. 하나님은 우리 행복의 주인이십니다. 말씀 안에서 그 행복 누리시기를 소원합니다.
두 번째, 나의 주인이신 하나님은 예배의 주인이십니다. 여러분, 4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4절입니다. 다른 신에게 예물을 드리는 자는 괴로움이 더할 것이라. 나는 그들이 드리는 피의 전제를 드리지 아니하며 내 입술로 그 이름도 부르지 아니하리로다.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 외에는 어떤 신도 어떤 우상도 경배하지 않겠다는 말씀입니다. 결코 하나님 외에는 다른 주인이 없다는 것을 오늘 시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어떻게 고백합니까? 나는 피의 전제를 드리지 않겠다. 어떤 우상들이 드리는 그 피의 전제를 드리지 않겠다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곧 하나님이 예배의 주인이라는 것을 고백합니다. 여기 피의 전제라는 것은 이방인들이 드리는 제사입니다. 피를 마시면서 드리는 제사. 그리고 국가에서 드리는 그 제사 가운데에 어린 아이들을 데려다가 제물로 드리는 그 이방의 제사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닌 가짜 우상을 만들어서 예배하는 사람들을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님들, 오늘 현대를 한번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이 아닌 가짜 우상을 만들어서 경배하며 예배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 사람에게는요, 예배하는 본능이 있습니다. 무엇인가를 경배하고 싶어하는 그 본능이 있습니다. 우리 속에 하나님이 있으면 하나님께 경배하고 하나님을 예배할 것인데 많은 사람들 마음속에 하나님이 없으니까 가짜 우상을 만들어 놓고 그것에 예배하며 우상하지 않습니까? 요즘 젊은이들을 한번 보십시오. TV에 나오는 연예인들을 한번 보십시오. 무엇인가를 경배하고 무엇인가를 우상으로 만들기 위해서 연예인들을 스타로 만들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청소년들이, 그 연예인들이 우상이 되어버리지 않습니까? 원래 그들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을 경배하며 예배하는 본성이 있는데 하나님이 없으니까 하나님을 버려버리고 다른 어떤 우상을 만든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두고 바울은 어떻게 합니까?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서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버려버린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을 만들어서 바꾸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요? 내 속에, 그들 속에 하나님이 없는 가짜이기 때문에 그들은 우상을 섬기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자신의 목숨을 내어놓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로마가 세계를 정복하고 통치하던 시절에 로마 황제가 정복한 그 땅을 한번 보십시오. 그 땅의 모든 사람들은 로마 황제 가이사를 신으로 불러야 했습니다. 한마디로 황제 숭배를 했습니다. 황제 숭배를 강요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은 로마 황제인 가이사를 황제로 숭배하며 우상으로 섬겨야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시절에 두 사람이 이렇게 길을 가다가 대화를 나눕니다. 그래서 대화를 나누며 인사하는데, 가이사는 나의 주인이십니다. 한 사람이 그렇게 인사합니다. 그러면은 또 한 사람은 맞습니다. 나의 주인은 로마 황제 가이사입니다. 그렇게 또 인사를 나눕니다. 그런데 이따금씩 용기 있는 그리스도인들의 반응은 달랐습니다. 한 사람이 가이사는 나의 주인입니다. 그렇게 인사하면은 그 용기 있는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합니까? 잠시 머뭇거리다가 아니요, 아닙니다. 가이사가 나의 주인이 아니라 나의 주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 있습니다. 이 고백을 했던 것입니다. 이 고백 때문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리스도인들이 체포되어서 콜로세움에서 야수들의 밥이 되었습니다. 형장에서 칼날의 이슬처럼 그들의 목숨이 날아갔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님들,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이렇게 목숨을 잃었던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나라에도 여러분들 잘 알지 않습니까? 일제시대 때 일본 천황을 우상으로 섬기지 않기 위해서, 신사참배하지 않기 위해서 정말 목숨을 잃었던 한 개인 개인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 주기철 목사님이 대표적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주기철 목사님이나 다른 여러분들은 개인적으로 신사참배를 거부했습니다. 그 한 사람이. 그런데 자랑스럽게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역에는 여러분들이 알지 못하는 역사가 있습니다. 청송에 가면은 현서면에 수락이라는 동네가 있습니다. 거기 가면은 수락에서 1940년에 어떤 일이 벌어졌냐 하면은 600명의 그 성도들이 신사참배를 거부하면서 집단적으로 그 일제에 항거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우상숭배하지 않겠다는 것이죠. 그 후손들이 경주에도 있습니다. 경주에 가면은 경주의 시온교회라고 있습니다. 여러분, 절대로 이단이 아닙니다. 시온산 제국운동이라 그러는데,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단이라 그러는데, 그들은 언제 일제시대 때 일본의 그 천황의 우상숭배를 하지 않겠다고 항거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러한 사람들이 경주에도 남아있고 팔공산 자락에도 가면은 남아있습니다. 조금 전에 제가 설교 원고를 이제 마무리해놓고 인터넷에 다시 한번 쳐보니까 새로운 글이 하나 올라와 있더라고요. 외국 학자가 번역했는데 이것은 정치적인 항거운동이 아니라 우상숭배를 하지 않겠다는 그 신앙인들의 항거운동이다. 그렇게 글이 올려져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님들, 주님 오실 때가 다 되어갑니다. 종말 때가 되어가면은 사탄의 세력이 자신에게 경배하며 숭배하도록 하는 시대가 우리에게 다가올 것입니다. 그러한 시기가 다가올지라도 우리에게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이 예배의 대상입니다. 하나님 한 분만이 우리는 예배의 대상입니다. 그것을 고백하며 나가는 믿음의 성도들 되기를 소원합니다. 셋째, 나의 주님이신 하나님은 삶의 전반의 주인이십니다. 여러분, 8절 말씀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8절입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방금 읽은 말씀에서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셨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 내 모든 삶의 구석구석까지 주인 되어 주신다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본문 5절부터 말씀을 쭉 읽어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있어서 얼마나 섬세하게 주인 역할을 해주시는지 모릅니다. 한마디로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서 주인 행세를 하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5절을 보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의 분깃과 우리의 산업과 우리의 기업을 어떻게 해요? 지켜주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의 기업과 모든 산업, 가정터전, 그것을 지켜주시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7절 보십시오. 낮에는 진리의 말씀으로 밤에는 우리의 양심으로 교훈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올곧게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교훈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고 우리 주인 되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9절을 보십시오. 우리의 영혼과 육체를 지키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지 않습니까? 죽음에서 우리를 건져내어 주셔서 장차 천국을 우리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아닙니까? 아주 세심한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요한복음 15장 1절에서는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하나님 아버지는 농부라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농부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정성스럽게 곡식을 기릅니까? 그 곡식에 자기의 온 정성을 다 쏟아붓습니다. 벌레가 있으면 벌레를 잡아주고요. 양분이 부족하면 거름을 주고요. 가지에 필요 없는 가지들은 다 솎아내어주고 필요 없는 열매들도 다 솎아내어주고 이 농부의 세심함을 통하여서 좋은 열매를 맺지 않습니까?
농부가 그 모든 농작물에 주인 되듯이 돌보듯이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삶의 전반의 주인이십니다. 그래서 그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아 주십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님들, 지금까지 예수님을 믿었고 하나님을 섬겼는데 내 신앙생활 속에 기쁨과 감격이 없습니까? 그 이유를 로버트 보이드 멍어라는 사람이 책에서 잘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내 마음의 그리스도의 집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은 예수를 믿지만은 열정이 없는 것은, 기쁨이 없는 것은, 감격이 없는 것은 내 삶의 모든 영역에 있어서 하나님을 모시어 드리지 않기 때문에 그러한 기쁨과 감격과 열정들이 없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님들, 오랫동안 하나님을 믿었지만 감격이 없습니까? 기쁨이 없습니까? 행복함이 없습니까? 오늘 말씀에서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내 마음속에 모십시오. 진정으로 모십시오. 그러면 기쁨과 감격과 행복감이 있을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나의 주님이신 하나님은 행복의 주인이십니다. 예배의 주인이십니다. 우리 삶의 전반의 주인이십니다. 그러하기에 우리는 하나님께 이렇게 찬송할 수 있습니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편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도다. 11절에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11절 말씀을 읽으면서 말씀을 맺겠습니다. 11절입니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나의 주님이신 하나님은 행복의 주인이십니다. 예배의 주인이십니다. 또한 하나님은 우리 삶의 전반의 주인이심을 고백했습니다. 믿음의 성도들, 한 주간의 삶의 자리에서 살아갈 때에 하나님 때문에 행복하고 복된 나날들을 보내게 하여 주시고 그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예배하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